빚이 아니라 경외함을 남겼다.
빛이 아니라 경외함을 남겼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을 붙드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만 선지자가 남편으로 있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죠. 그런데 남편이 죽고 맙니다. 죽었는데 그 가정이 빚밖에 없더라. 빚밖에. 근데 그 빚이 어떤 문제를 발생했냐면 두 자녀가 종으로 끌려가게 생긴 그러한 일이 있었어요. 주의 종으로 평생을 헌신했는데 남은 게 빚뿐이라니 너무 한탄스럽죠. 예. 하지만 오늘 선지자의 아내인 이 여인이 엘리사에게 들고 나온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남편이 남긴 뭐예요? 그렇죠. 내 제목에 얘기해줬잖아. 이 여자가 빚을 들고 엘리야에게 온 것이 아니야. 뭘 들고 왔어 지금? 오늘 본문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1절에 보면 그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뭐한 줄을 경외한 줄을. 뭘 들고 왔다? 경외한 줄을. 이게 완전 다른 거라니까. 똑같은 게 동시에 있다. 빚도 있고 경외함도 있다. 근데 경외함이 살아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것이고, 믿음이 이 빛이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다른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이 아파. 하나님도 경외해. 몸이 아픈 게 더 올라와. 뭐가 약한 거예요? 하나님은 경외함이 더 올라와야지. 돈이 없어. 뭐가 더 먼저 올라와야 돼? 경외함이 더 올라와야지. 이게 드러나야지. 빚이 있으면 괴롭습니다. 교훈을 받고 책망을 받아도 괴롭죠. 근데 뭐가 더 올라오는 거야? 예배자가 뭐가 예배자인 줄 아세요? 집에서 부부싸움을 하고 나와도 목사는 설교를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어. 뭐가 더 올라오기 때문이죠. 부부싸움이 먼저 올라왔으면 못하지. 근데 경외함이 먼저 올라오기 때문에 가능해. 찬양도 돼. 그렇다고 오늘 부부싸움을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부부싸움을 안 해. 우리는 평생에 싸워본 적이 없어. 일방적으로 내가 승질낸 적은 있어. <laughs> 근데 그 외엔 없어.
감사해. 하나님 앞에. 예, 나는 보통 인간은 아니야. 근데 우리가 먼저 무엇을 드는 자가 돼야 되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환경이 어려울 수도 있고 힘든 것이 있을 수 있어. 근데 하나님을 경외함이 먼저 된 자는 그렇게 돼야 된다니까, 여러분이. 그 정도까지 올라와야 돼. 이게 먼저 된 자는 오늘 빛을 들고 나온 것 같았지만 여자는 빛을 들고 왔으면 아무것도 못 얻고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경외함을 들고 왔다. 하나님을 경외함. 자기 남편의 경외함을 갖고 나왔어. 왜? 경외함은 영원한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게 효험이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주장하고 있는 거야? 당신도 알잖냐. 내 남편은 하나님을 경외한 자였다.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경외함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은 거기에 반응 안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영원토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갚으셔야 할 수밖에 없는 은혜이고 능력인지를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열왕기하 4장에는 세 가지 내러티브가 나오는데, 이 내러티브, 오늘 본문의 이 여자 선지자 아내하고 수넴 여인의 이야기하고 흉년 때에 선지자에게 처음 만든 보리떡 20개를 가져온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다 뭐를 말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야기로 지금 이 4장을 다 써놨어. 경외한 자들의 이야기. 수넴 여인도 하나님을 경외했어. 되게 대조적이에요. 가난한 여인도 하나님을 경외했어. 빚으로 자녀들이 팔려갈 사람도 하나님을 경외했어. 부자고 고통도 없고 그냥 잘 살아 자식만 없는 여자이지만 그 여자도 돈이 많으나 누구를 경외했어? 엘리사를 왜 대우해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게 경외야. 네. 하나님의 종이니까 뭐 엘리사하고 뭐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야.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서 가는 길에 밥 먹이고 먹을 거 챙겨주고 뭐 갈 때 또 먹으라고 뭐 간식도 챙겨줬겠지. 그리고 당나귀도 물도 먹여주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안 되겠는 거야. 갈 길이 먼데 밥만 먹이고 보내니까 가다 중간에 어디서 또 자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아예 선지자의 방을 따로 만들어서 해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흉년의 때인 건 아시죠? 흉년의 때 여러분 처음 만든 떡 보리떡. 지금 나무 뿌리를 깨먹으려고 해도 없어.
그래서 선지자들이 호박 따먹다가 아무도 안 따가는 호박이었어. 왜? 독 있는 호박이니까. 근데 그것도 모르고 선지자들은 좀 그런 건 무식해. 막 하나님의 말씀 막 전하는데 그런 건 무식해. 호박 이게 먹는 호박인지 아닌지도 몰라. 헛사 이게 뭐냐 갖다 따먹었는데 어떻게 됐어? 독 있는 호박이에요. 독 있는 호박. 네? 참 공부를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네? 근데 그때 처음 구운 보리떡 20개는 어떻겠어요? 얼마나 크겠어요? 근데 그것을 선지자들을 먼저 생각했다. 얼마나 처음 했던 떡은 자기네가 먹고 싶겠어. 근데 처음 것은 누구 거니까? 그냥 하나님 거니까. 경외하는. 그거 안 가져와도 이 배고픈 시절에 누구 하나 뭐라 그럴 사람 없다. 하나님께 발견되는 사람은 다르다, 분명히. 다르다. 그래서 오늘 이 열왕기하 4장은 하나님의 경외함에 대한 세 가지 내러티브가 온전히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했던 것은 죽은 뒤에도 역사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돈은 아무 능력을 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걸 인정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경외함을 남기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경외함. 돈 벌려고 경외함을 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경외함을 들고 나오니까 엘리사가 여인에게 그러잖아요. 네가 가진 게 무엇이냐. 무슨 뜻이에요? 가진 게 어디 있어 지금? 가진 게 있으면 왔겠어? 가진 게 없어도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작은 기름병 하나, 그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 그 하나만 가져도 하나님은 모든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마른 지팡이도 하나님 쓰시니까 능력의 지팡이가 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지팡이가 그냥 길바닥에 주운 마른 나무떼기 하나도 하나님이 쓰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외하는 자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18세기에 두 명이 미국의 신대륙에 넘어왔는데 미국의 신대륙에 넘어온 두 사람의 목적이 달랐어요. 한 사람은 마르크 슐츠고 한 사람은 에드워드 조나단입니다. 마르크 슐츠는 너무나 배고프고 가난했던 인생을 자기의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없었어요. 그는 신대륙에 와서 내 가족들만큼은 잘 먹고 잘 살게, 내 자손들, 내 자식들만큼에게는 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 그래서 신대륙에 와서 여러분 거기에서 술집 차렸습니다. 뉴욕에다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습니다. 진짜로. 엄청난 돈을 자식들에게 남겨주었어요. 반면에 에드워드 조나단은 신앙의 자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목적이 그거였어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신대륙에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경외하기 위한 신앙을 똑바로 지키기 위해서 신대륙에 넘어왔어요. 두 사람의 삶을 살았어요. 한 사람은 부자로 잘 살았어요. 근데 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150년이 흘렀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자손들이 어떠한 자손들을 낳았는가 조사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재산을 쌓아서 잘 살게 해줘야겠다고 생각한 마르크 슐츠의 자손은 5대를 내려가면서 1062명의 자녀 자손이 있었어요. 그런데 교도소에서 5년 이상 사는 사람이 96명, 창녀가 된 사람이 65명, 정신 이상 알코올 중독자가 58명, 자기 이름도 쓸 줄 모르는 문맹자가 460명, 정부 보조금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극빈자가 286명. 그 집안에서 국가에서 보조받아 쓴 돈만 1,800억 원이 넘어요. 그 집안에서. 가난해갖고 보조해 주느라고. 그렇게 부자로 돈을 남겨주었는데. 그런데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에드워드 조나단의 가정을 똑같이 조사했어요. 5년 5대 동안 1394명 자손이 있었어요. 선교사 목사가 116명, 예일대학교 총장을 비롯한 교사와 교수 86명, 군인이 76명, 나라의 고위직 관리가 80명, 문학가가 75명, 기업인이 74명, 발명가가 21명, 부통령이 2명 나왔고 상하의원 주지사가 다수였고 한 번도 정부 자금을 축낸 적이 없고 오히려 나라에 수많은 세금을 내는 사람들의 가정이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이 남은 가정하고 돈을 남겨준 가정에 5대에 걸쳐 보니까 이 가정의 수준이 완전 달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대를 이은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가정은 언제든지 이 선지자, 이 아내의 여자와 같이 들고 나올 게 있어. 들고 나올 게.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까? 들고 나올 게 있어요. 그것은 대를 이어 연결이 되고, 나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 몇 대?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몇 대? 1000대. 1000대를 내가 복을 내리겠다 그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몇 대? 3, 4대. 잘 안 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의 것을 취해서 당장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성도의 삶입니다. 당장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지켜내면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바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니 천대의 복을 받고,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면 여러분 3, 4대가 망하는 거예요. 그나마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 천대를 내가 그냥 저주를 퍼붓겠다 이렇게 안 해주시고 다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그런 상황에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해도 여러분 믿음의 크기만큼 가져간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동네에서 모든 그릇을 빌려와요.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근데 그릇 빌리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라 그러면 여러분 자식들에게 그릇 좀 빌려와 이웃집 가서 쉽게 빌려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생각보다 쉬운 일 아니에요. 되게 귀찮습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가서 쭈삣쭈삣거리고 그거 그릇 빌려달라는 거 짜증나요. 예, 잘 안 됩니다. 어려운 일은 아닌데 하기 쉬운 일도 아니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에는 보세요. 항상 무엇을 점검하는 줄 아세요? 그 사람의 믿음과 믿음의 크기예요. 하기 못할 일도 아니야. 그릇 빌려오는 일이. 못할 일도 아닌데 이게 생각처럼 쉬운 일도 아니라니까. 한 줌 가루를 선지자에게 떡을 만들어주는 게 못할 일도 아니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또 쉬운 일도 아니에요. 오늘 여기 나오는 수넴 여인이 지나가는 엘리사를 늘 대접하면서 먹이는 일이 굳이 못할 일도 아니야. 근데 그게 또 쉬운 일도 아니네. 그러니까 다 안 하잖아. 수넴 여인만 하지. 여러분, 보리떡 첫 열매를 주 앞에 드리는 이 보리떡 20개 드리는 것이 그까짓 것도 20개 그거 못 드릴 것도 아니야. 그런데 또 없는 세상에 드리려고 그러니 만만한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에는 한계가 없어요. 기름 그릇만큼의 그릇이 아니라 그릇만큼의 기름이에요. 이게 잘 알아들으셔야 돼. 기름만큼 그릇을 주신 기름만큼의 그릇이 아니라 그릇만큼의 기름이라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응답하실 때 반드시 믿음을 점검합니다. 그 사람의 심령 점검해요. 하나님 앞에 어떠한가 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작은 믿음의 행위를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안 하는 사람. 그래서 주님도 한탄하시잖아요. 이스라엘에 과부도 많았고 문둥병자도 많았다. 근데 이방인 사람만, 사렙다 여인만, 나아만 장군만, 아람 사람만 고침받았고 그들만 도움받았다. 구원받았다. 말씀하시잖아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작은 믿음의 크기를 안 해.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한계를, 상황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이게 못할 게 아니라니까. 못할 게. 지금 이 여인은 한계가 이르렀어. 어떤 한계? 빚 때문에 자식이 팔려가게 생긴 한계. 그죠? 근데 그 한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를 원했어요. 우리의 고통과 연약함들의 한계가 이를 때가 있다고. 근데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하기를 원하셔. 네가 뭐를 갖고 있느냐를 물으시냐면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는지 그럼 보자. 믿음과 바꿔줘. 하나님의 환전은 믿음이야. 믿음을 내게 내놔라. 나는 너에게 이걸 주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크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이 여인은 믿어요. 자, 왜 내가 경외함을 들고 나왔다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돈을 들고 나왔다면 엘리사에게 가겠어요? 엘리사가 돈 있어? 엘리사에게 돈이 많아? 아니지. 돈을 필요로 하면 누구한테 가면 안 돼? 엘리사는 아니야. <laughs> 엘리사는 아니라고. 돈이 필요하면 엘리사는 아니야. 엘리사한테 왜 갔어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선지자가 하나님 대변하는 시대잖아. 하나님 계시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경외함을 들고 나가는 거라고. 자녀가 팔리게 된 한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릇을 빌리라 그럽니다. 근데 이 그릇을 얼만큼 빌려야 되는 거냐면 빚을 다 갚고 자기들의 생활도 하고 자기 자손 대대까지도 먹을 수 있게 될 수 있어. 믿음의 크기에 달렸어. 그릇을 얼마만큼 빌리느냐가 관건이에요. 그릇을 많이 빌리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못할 일도 아니지만. 더 빌려와라, 더 빌려와라, 더 빌려와라. 엄마 기다리세요. 저 밑에 동네까지 갖고 올게요. 이렇게 되면은 엄청나지는 거야. 주님은 우리에게 그 믿음을 보세요. 기름만큼의 그릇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준비된 그릇만큼 기름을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가 우리의 상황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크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이 두 가지의 지금 한계를 지금 오늘 본문이 묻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한계는 내 상황의 한계예요. 내 자식이 팔려가게 된 거야. 아브라함은 자식을 번제로 드려야 되겠는 거야. 이런 한계 안에서 무엇이 지금 드러나는 사람인가를 먼저 점검하셔야 돼. 그 한계가 먼저 드러나느냐, 하나님의 경외함이 드러나느냐. 이게 그냥 중요하다. 그것으로 그 사람의 믿음을 가늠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는 자인지 아닌지가 드러난다고. 예. 그러고 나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에 뭐를 요구하신다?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을. 믿음만큼 가져가라는 거예요. 믿음만큼. 믿음만큼 내놓고 믿음만큼 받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데 그 한계, 또 믿음의 한계는 못할 것도 아니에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한계야. 그런데 또 잘 안 해, 사람들은. 그런 일을. 희한하게도. 미국 수정교회 목사하셨던 로버트 실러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말이잖아요. 이런 글을 쓰셨잖아요. 절벽 가까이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다가갔습니다. 절벽 끝에 더 가까이 오라고 하셔서 더 다가갔습니다. 그랬더니 겨우 발을 붙이고 서 있는 나를 하나님은 절벽 아래로 밀어버리셨습니다. 나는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내가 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럼 새가 절벽 두려워하겠어요? 새가 절벽을 두려워하겠냐고. 새는 절벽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믿음의 날개가 있으면 절벽에서 밀어버린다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근데 믿음의 날개가 없으면 절벽에서 밀어버리는 것이 세상 원망스러운 겁니다. 그건 죽으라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절벽에서 밀 때는 죽으라는 게 아니에요. 나르라는 거지.
아멘.
독수리가 자기 새끼 절벽으로 밀어뜨리는 걸 다 여러 번 이 디스커버리 이런 데서 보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그거. 그렇게 보호하던 새끼를 나중에는 확 던져버려요. 그리고 새끼는 죽으라고 날개치를 치면서 밑으로 떨어져. 안 올라가 새끼는. 이렇게 된다니까. 보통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근데 새끼는 이렇게 돼. 근데 그걸 쭉 돌다가 진짜 등으로 엎드려니까 가다가 등으로 업어. 그리고 또 다시 올려놔. 그리고 또 고기 잡아다 줘. 그리고 그 다음 날 어떻게 또? 또 밀어버려. 그럼 또 새끼는 이렇게 데려가. 그거 반복이에요. 엄마는 또라이지. 우리 엄마는 또라이야. 응? 그런데 어느 날 휙 던졌는데 저는 그거 지금도 가슴이 웅장해져. 새끼가 이러는 거야. 그냥 카메라 화면에서 밑으로 떨어졌어. 이게 이 카메라 그 기자가 얼마나 이걸 멋있게 잡았는지 몰라. 카메라 밑에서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또 어때? 계속 떨어졌으니까 또 어미가 엎어오겠지. 근데 하더니 저기에서 그 새끼가 저 그 막 절벽 그런데 저쪽 파란 창궁 있잖아요. 그 창궁을 새끼가 쫙 하더니 쫙 하고 올라가는 걸 카메라로 찍은 거야. 떨어진 새끼가 날개에 힘이 생겼어. 그래서 팍 올라가더니 어미하고 둘이 쫙 하고 놀더라. 와, 그 얼마나 가슴이 웅장한지 눈물이 나더라니까. 그거 보면서 감격스럽더라고. 얘가 <laughs> 쫙 하는데 야, 뜨거웠어. 독수리가 새끼를 미는 건 떨어져 죽으라고 미는 게 아닙니다. 나르라고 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절벽까지 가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믿음의 날개를 요구하세요. 날아올라야 된다. 언제까지 그렇게?
그냥 그 좁은 울타리 안에서 어미가 물어주는 먹이나 먹고 어미의 친절함 속에서 평생 그 울타리 안에 갇혀서 엄마는 사랑이 많아 이러면서 거기서 살다가 지 엄마 죽으면 지도 죽게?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아오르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믿음이라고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어요. 믿음은 우리가 날아오르는 날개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여인은 상황의 한계, 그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보여드렸어요. 절벽에서 날아올랐어. 절벽에서. 요즘은 이런 믿음이 너무나 그리운 시대입니다. 지금 이런 믿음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지금은 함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과 심령들이 뜨거운 사람들을 찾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절벽도 싫어하고 절벽에서 밀면 미친 듯이 욕게 되고 시대가 그래요. 내가 언제 날고 싶다 그랬냐? <laughs> 요즘 이래. 시대가. 어? 나는 믿음의 날개 필요 없으니 절벽에서 밀지나 마라. 독수리 새끼가 그럼 평생 거기서 혼자 살겠다는 거야 뭐야. 둥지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한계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빌린 내가 준비한 그릇만큼 채워집니다. 이게 하나님 우리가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름만큼 그릇을 준비해오라고 그러지 않아. 내가 기름을 딱 10리터만 줄 테니 그거 준비하라고 하지 않아요. 얼마만큼 준비하냐에 따라서 아들 한 놈만 팔릴 수도 있고 둘 다 안 팔릴 수도 있고 아들만 안 팔릴 수도 있고 먹을 건 없을 수도 있고 얼마만큼 준비에 따라서 아들도 안 팔리고 내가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생활비까지 남을 수도 있고 10년이 남을 수도 있고 평생이 남을 수도 있고 얼마만큼 준비냐에 따라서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허락된, 그리고 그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 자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은 한계가 없습니다. 맨날 우리는 하나님이 나한테 딱 맞게 주신다 그러잖아요. 딱 맞게 주시는 건 뭐 때문에 그럴까요? 아직 고만한 믿음이다.
이거라 그래. 이거면 아니야. 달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다른 게 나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을 먼저 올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경외함을 먼저 올려요. 이 경외함보다 앞서는 게 없어. 세상 감정도 뭐도 없어. 그렇게 안 되는 사람은 감정에 휘말려 예배도 안 돼. 안타까운 거야. 그러므로 빚이 아니라 뭘 남겼어요? 경외함을 남기고 간 거야. 이 아버지 둘은, 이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는 우리한테 빚만 남기고 갔다. 이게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함을 남기고 가셨다. 그 경외함은 천대의 은혜를 누린다. 이거 실질적으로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성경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두 사람의 예를. 그죠? 오늘 무엇으로 살지 여러분 결정하십시오. 빛으로 살겠어요? 우리 세상 가운데 정말 이 빛이 뭐야? 무슨 의미겠어? 세상 사는 고통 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염려와 근심과 아픔과 미래와 두려움과 이거 다 아니냐고. 근데 무엇으로 살 거예요? 빛으로 살면 하나님한테 못 가. 경외함으로 사니까 하나님께 간 거야. 경외함으로 사니까 믿음의 환전이 일어나. 믿음만큼 살아라. 네가 준비한 만큼 다 받아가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경외함과 믿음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그 은혜의 능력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